안녕하세요, 국제아재입니다. 예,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께 오키나와에서 가장 장사가 잘 되는 햄버거집 한 군데 소개시켜 드리려고 그러고요. 저도 처음 먹어봐요. 오늘 네 번째 도전입니다. 여기 지나갈 때마다 먹으려고 했는데 너무 사람이 많아가지고 매번 포기하고 갔는데 오늘 이렇게 날씨가 굉장히 안 좋아요. 예, 비도 많이 오고 그래서 사람이 별로 없을 것 같은데 여전히 사람이 많네요. 지금 저 같은 경우 한 사십 분 정도 기다렸고요. 드디어 이제 제 차례가 오긴 왔어요. 예, 캡틴 캉가루 햄버거. 예, 가게 이름이 캡틴 캉가루예요. 오키나와에서 가장 사람이 많고 성공한 햄버거 집이고요. 왜 여기가 이렇게 장사가 잘 되는지 여러분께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여기는 오키나와 모토부입니다. 북부 모토부라는 곳이고요. 여러분들이 혹시 오키나와를 오신 분들이면은 모토부 들어보셨을 거예요. 어, 츄라우미 수족관 있는 해양박 공원 근처입니다. 저희 집에서 거리가 멀어가지고 <laughs> 여기 하여튼 여기 모토부 지나갈 때마다 먹어보려고 했는데 드디어 오늘 기회가 주어졌고요. 어, 제가 메뉴를 좀 보여드릴게요. 뭐 가격대는 한국 돈으로 만 원에서 만 이천 원 정도 합니다. 싼 가격은 아니고 그래도 굉장히 비주얼도 그렇고 양도 많고 메뉴판이 대충 이래요. 제가 알기로는 여기 캡틴 캥거루 이 햄버거 집이 원래 여기가 아니었고요. 어, 조그맣게 시작을 해서 너무 잘 돼서 돈을 많이 벌어가지고 지금 여기 건물을 지어서 크게 확장해서 일로 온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정말 평일이고 주말이고 상관없이 기본적으로 여기서 밥을 먹으려면 짧게는 한 삼, 사십 분에서부터 길게는 두 시간 이상 기다려야 됩니다. 그 정도로 사람이 많아요. 저도 아직도 처음 먹어보는데, 어, 그렇게 오랫동안 기다려서 먹을 만한 가치가 있는지 제가 먹어보고 여러분께 알려드릴게요.
어, 제가 이 집에서 평가할 건 뭐냐면, 일단은 저도 지금 아직 안 먹었어요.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주문을 했고, 저희가 주문한 햄버거는 가장 시그니처 메뉴, 그러니까 여기서 가장 많이 팔리는 메뉴랑 비주얼이 가장 좋은 두 가지 햄버거를 시켰고요. 일단 뭐 비주얼이랑 맛은 봐야 알겠지만 제가 중점적으로 봐야 될 건 뭐냐면, 그러니까 맛있고 비주얼이 좋으니까 손님들이 많이 오는 걸 알겠는데 과연 여기서 한 시간 이상을 기다릴 만한 가치가 있느냐. 여러분들이 여행 오셔가지고 사실 일정이 빡빡하실 텐데 정말 한 시간 이상 기다려야 되거든요. 재수 없으면 두 시간도 넘게 기다려야 돼요. 그리고 여긴 전화 예약이 안 됩니다. 그래서 여기 오셔가지고 이름을 써놓고 기다리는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과연 한 시간 이상, 많게는 두 시간 기다려서 먹을 만한 가치가 있느냐, 전 그걸 보도록 하겠습니다. 밖에 쇼윈도를 보세요. 사람 정말 많죠? 이 집은 일단 저처럼 인내심이 좀 없는 사람들은 힘드네. 일단 식당에 들어오기까지 웨이팅 시간도 길고요. 또 주문을 했는데도 엄청 햄버거가 나오기까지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성격이 좀 느긋하신 분들한테 맞는 그런 식당인 것 같아. 아, 여담이지만 한국 사람들 성격 급하잖아요. 그래서 저도 그렇지만 한국 사람들은 뭐 어디가 아무리 맛있다 그래도 막 줄 쫙 서가지고 뭐 한 시간, 두 시간, 세 시간씩 기다려서 먹질 않잖아요. 근데 일본 사람들은 그걸 합니다. 기다려서 정말 한 시간, 두 시간, 세 시간을 기다려서 줄 서서 먹어요. 그게 일본 사람들이에요. 되게 그런 거 보면 저희랑 일본 사람들이랑 국민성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저희 아내도 한 시간, 두 시간 기다려요. 이게 뭐냐면 이 햄버거가 너무 커서 여기 넣어서 먹으라고 주시는 기름종이 같은 거예요. 내가 과연 이 집에 두 번 올까 말까, 이게 중요한 거예요. 제가 또 오고 싶다 그러면 정말 괜찮은 집이고, 자, 일단 콜라 나오기까지 십오 분 걸렸습니다. 네. <laughs> 콜라 나오기까지 십오 분. 이천오백 원 리필 안 됩니다. 와우. 양파, 베이컨, 토마토, 그다음 패티, 상추, 치즈. 아, 이거 어떻게 먹지 근데? 어. <laughs> Round one.
네? <laughs> 일단 저도 이제 스탠다드 그냥 가장 기본 햄버거 한번 먹어볼게요. 이건 들어가지도 않겠다 여기. 들어가지도 않아요. <laughs> 네. 네. 음. 제가 맛에 대한 평가는 좀 이따 하겠습니다. 네, 먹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거보다 이 기본 햄버거 이게 더 맛있어요, 개인적으로. 기본 햄버거 같은 경우, 이거, 이거 같은 경우는 그 소스도 굉장히 맛있고, 이거는 양파와 그 베이컨이 잘 어울려진 맛이라고 해야 되나? 네, 맛있네요, 진짜. <laughs> 뭐지? <laughs> 아이고. <laughs> 음, 저는 양파가 진짜 맛있어요. 양파. 이 양파 튀긴 게 풍미를 많이 살려줘요, 햄버거에. 굉장히 맛있어요. 네, 다 먹었는데 이 집이 유명해진 데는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첫 번째가 오키나와에서 파는 어떤 햄버거보다도 비주얼적으로 굉장히 훌륭합니다. 안에 내용물이 엄청 많아서 햄버거가 엄청 두꺼워요. 그러니까 비주얼적으로 일단 충분히 고객들을 사로잡을 만한 그런 비주얼이다. 맛도 괜찮았어요. 그런데 제가 내린 결론은 뭐냐, 햄버거 한 세트에 음료까지 하면 한 만 오천 원 정도 들어가는데 과연 어, 만 오천 원을 내고 한 시간 이상을 기다려서 먹을 만한 가치가 있느냐, 이렇게 생각해보면 저라면은 어, 또 올 것 같진 않습니다, 솔직히. 근데 오키나와에 관광 오셔서 뭐 이렇게 인스타그램 올리고 페이스북 그런 거 에스엔에스 하시기 좋아하시는 분들, 또 시간이 좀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캡틴 캉가루 이 햄버거 집에 오셔서 예, 한 시간, 한 시간 반, 길게 두 시간 기다렸다가 드셔보시는 것도 하나의 오키나와에서 재미있는 추억을 만드는 건지 모르겠지만, 저라면 만약에 이 정도 가격, 그러니까 만약에 가격이 세트에 한 음료수까지 포함해서 한 만 이천 원 이하, 또 기다리는 시간이 이렇게 길지 않는다면은 어, 두 번, 세 번 올 것 같아요. 그런데 아무튼 일단 괜찮았어요. 맛도 괜찮고 비주얼도 훌륭했고, 여기 모토부까지 와서 한 시간 반 이렇게 기다려서 먹을 만한, 그럴 만한 가치가 있는 햄버거집 아닌 것 같다. 네. 제가 나중에 개인적으로 햄버거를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나중에 제가 기회가 되면 어, 오키나와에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햄버거집으로 한번 또 소개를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 캡틴 캉가루에서 국제아재였어요. 감사합니다. 네, 여기가 이제 제가 다시 말씀드리는데 기다리는 시간만 없으면 와서 드실만 한 것 같아요, 사실. 웨이팅 시간이 너무 기네.